네, Kim Hwa Hyun쌤의 자기 전 민법 한 문제 시간입니다. 오늘은 32회 전세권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전세권 설명 틀린 걸 물어봤어요. 1번 전세금 지급은 전세권 성립 요소입니다. 반면 목적물 인도는 요건이 아니죠. 두 개를 잘 비교하세요. 2번 당사자가 주로 채권 담보 목적을 갖는 전세권을 설정하였더라도 그 다음 말을 잘 보셔야 돼요. 장차 전세권자의 목적물에 대한 사용수익권을 완전히 배제한 것이 아니라면, 그럼 사용수익권을 배제하지 않았죠. 그럼 용익물권 성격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효력은 유효, 그래서 효력은 인정된다. 맞습니다. 이 사용수익권이 꼭 있어야 되죠. 그래 용익물권입니다. 자, 3번 전세권이 법정 나오면 등기 없이를 꼭 보셔야 돼요. 법정이 법률규정 약자라 등기 없이, 여기 등기 없이 맞았습니다. 등기 없이 제3자 누구에게나 전세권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4번 전세권은 물권이라 대항력이 있어요. 그럼 전세권의 존속기간 중 전세 목적물 소유권이 양도 이전되면 그 양수인 맞죠? 새로운 소유자가 전세권 설정자 지위를 승계한다. 맞죠? 이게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소유자가 원소유자 지위를 승계합니다. 원건물 일부죠. 일부에 대한 전세에서 전세권 설정자가 전세금 반환을 지체하면 전세권자는 건물 전부에 대해서 스스로 경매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부 전세권자이기 때문에 이자가 스스로 전세권으로 전부 경매할 수는 없습니다. 반면 전부에 대해서 우선 변제는 받을 수 있죠. 두 개를 잘 비교하세요. 정답은 5번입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행복한 밤 보내세요. Good night.